컨벤션 센터 착공식을 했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선 전주 종합경기장이 이제 천구백육십삼 년에 시민들의 성금으로 이제 지어진 장소인데 그동안 전국체전 등 전주 시민과 지금 함께 해왔습니다. 근데 시설이 노후화돼서 이제 철거하는 게 아쉬움이 좀 있지만 이, 이 장소 자체가 앞으로 전주의 미래를 책임질 전시 컨벤션 센터를 포함해서 호텔 백화점, 시립미술관 등 어떤 마이스 복합단지로 거듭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 종합경기장은 우리 역사의 기록으로 남겨서 영원히 전주의 역사의 한 페이지로 이렇게 가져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컨벤션 센터를 계기로 해서 전주 대변혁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컨벤션, 컨벤션 센터가 완공되면은 전주에 어떻게 변화가 될지 구체적으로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한인 비즈니스 데이를 굉장히 성공적으로 치르긴 했습니다만 아마 컨벤션 센터가 없어서 어려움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전시 컨벤션 센터가 완공이 되면 앞으로 대규모 국제 행사라든지 국내 행사라든지 다양한 행사 유치를 통해서 전주의 어떤 실질적인 경제적인 효과가 크게 나타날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착공일이 이천이십팔 년인데 완공까지요, 죄송합니다. 그 동안에 전체 공사 일정이나 추진 일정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우선 오늘 이제 행사를 계기로 해서 어떤 부속 건물부터 시작해서 내년 상반기까지는 아마 전체 철거가 끝날 것이고, 내년 하반기에 이제 본격적인 컨벤션 센터 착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울러서 내년에 시립미술관이라든지 주변의 어떤 공간까지 착공이 이루어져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정상적으로 완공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전주시 부담이 한 천억 정도 됩니다. 적지 않은 예산인데 앞으로 이 예산 확보라든지 어떻게 될까요?
어, 말씀하신 대로 적지 않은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도하고 일정 부분 분담하는 방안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도와 시가 어느 정도 균등하게 분담을 함으로 인해서 어떤 이 재정 때문에 공사가 지연되는 일이 없도록 하여튼 해 나가겠습니다.
혹시 다른 기자분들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업의 중요한 파트너가 롯데조선이잖아요. 롯데조선 롯데조선의 유동성 위기 때문에 있긴 한데 뭐 입장이 좀 비슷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이 사업의 추진 요구도 확인하셨는지.
혹시나 혹시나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 사업 파- 파트너가 바뀌게 된다면 plan B 같은 거 생각하고 계신 게 있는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요즘 건설업계가 전반적으로 힘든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롯데 쇼핑 측에서 이 전주 어떤 마이스 산업단지 만드는 데 대해서는 굉장히 큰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걸 분명히 제가 확인을 했고, 지금 현재 단계에서 어떤 뭐 plan B 그거는 생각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정상적으로 차질 없이 추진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